희년이니 너희에게 거룩함이니라. 안녕하세요. 대전태평교회 7월 첫째 주 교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맥추감사주일입니다. 1, 2, 3부 예배 시 성찬 예식이 있으며 오후 예배는 찬양 예배로 드립니다. 다음 주일은 교회 교육주일입니다. 오후 예배는 교회학교 교육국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7, 8월 큐티책이 준비되었습니다. 목장별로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태평교회 50주년 기념 전교인 수련회가 8월 15일부터 17일까지 천안 상록리조트에서 있습니다. 주제는 거룩한 안식이며 2층 로비에 비치된 신청서를 작성하셔서 등록함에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주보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베트남 단기 선교가 7월 22일 월요일부터 7월 27일 토요일까지 있습니다. 단기 선교를 위한 남녀 어린이 한복을 구합니다. 관련 문의는 김유정 집사님께 하시면 됩니다. 기도와 사랑의 후원을 부탁드리며 후원 문의는 김혜영 전도사님께 하시면 됩니다. 교회 주차 관리를 위하여 아직 차량 등록을 하지 않으신 분은 차량 등록을 하시고 차량 스티커를 부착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역사회 선교부 교도소 선교팀 주관 대전교도소 방문 예배가 7월 18일 목요일 오후 2시 30분에 있습니다. 교회에서 12시에 출발합니다.
이번 주의 차는 이상봉 장로님 가정과 한기숙 권사님, 이경란 집사님 가정, 명지민, 명지훈 청년, 윤주로 어린이가 섬겨주셨습니다. 떡은 김응현 권사님이 준비해 주셨습니다.
성도 동정입니다. 원정민 이나연 성도님이 첫째 여아를 출산하셨습니다. 모임 안내입니다. 사교구 목자 모임이 3부 예배 후 2층 본당에서 있습니다. 베트남 단기 선교팀 모임이 오후 예배 후 찬양대실에서 있습니다.
제3남전도회 월례회가 다음 주일 오후 1시 20분 2층 소모임실에서 있습니다.
지방의 소식입니다. 유일교회 김현석 목사님의 원로 목사 추대 및 황근식 담임 목사님의 취임이 오늘 오후 4시 유일교회에서 있습니다. 교회에서 오후 3시 20분 출발합니다. 나머지 소식은 주보를 참조하시고 성도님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